어, 어, 복사 좀. 어, 됐대요. 어, 다시 방금. 오! 오, 스마일 생겼어요.
짠! 잘 돼 있네. 그죠? 안녕하세요, 호팍입니다.
안녕하세요, 펭슌입니다.
네, 오늘부터 마이크로비트의 첫 번째 시간, 오늘은 환경 설정하는 법을 배울게요. 컴퓨터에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코딩을 하는지 아주 쉬우니까 쉽게 따라올 수 있을 거예요.
빨리 코딩하고 싶어요.
네, 하다 궁금한 것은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냉.
여러분, 코딩을 할 때 필요한 거는 컴퓨터에서 브라우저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웹브라우저를 띄우시고 보면은 제가 이미 들어와 있는데 microbit 닷 오알지 라고 하면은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네, 여기에 기본적으로 워낙 잘 되어 있어요. 우리 마이크로비트는 MakeCode, 우리는 이 블록 코딩으로 할 거예요.
어, 여기 고양이.
음, 파이썬이나 스크래치 배웠어요?
음, 엔트리 했어요.
네, 여러 가지 코딩 언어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요. 또 이 사이트에 여러 가지 혼자서 따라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으니까 꼭 한 번씩 다 펼쳐보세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language가 있는데, 어, 이게 아마 한국어가 뜨더라도 영어로 하는 거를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은 자, 일단 좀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이게 블럭이 한글로 나오는데 결국에는 소스 코드로 바꾸면 영어로 보이잖아요.
소스 코드가 뭐예요?
음, 우리는 블럭으로 하는 거죠. 그 블럭이 실제적으로는 타이핑하는 글자로 나와요. 아직은 컴퓨터가 한글을 이해를 하지 못해요.
어,
그래서 처음에 조금 힘들어도 영어로 놓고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냉.
혹시라도 한글이 보이면은 여기 language를 가서 여기서 English로 다시 바꾸세요. 자, 실제 코드를 하게 되면은 자, Let's code를 누르시고, 음, 자, 우리는 아까 블록 코딩을 한다고 했죠?
Let's go!
음.
Make code editor.
음. 자, 그럼 이게 첫 번째 화면이에요. 이 밑에 보면은 tutorial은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면서 여러분이 스스로 해볼 수 있고, 여기 우리 지난 시간에 버전 투 배웠죠?
와. 버전 투.
어, 버전 투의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오, 재밌겠다.
그 다음에 유튜브 보면서 따라할 수도 있고, 네.
오.
네, 이 안에 보면 아주 많은 좋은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자, 오늘은 설정만 하는 거니까, 자, 일단 처음 시작할 때 스타트 프로젝트를 누르고, 우리는 첫째 날이니까 프로젝트 제로라고 한번 눌러보세요. 프로젝트 제로. 네, 제로.
네, 두 자리가 좋아요.
Create. 자, 이게 이제 여러분의 코딩 화면이에요.
어.
자, 왼쪽에 보이는 거는 시뮬레이터. 시뮬레이터가 뭐냐면 실제로 마이크로비트 컴퓨터 연결하지 않더라도 여기 똑같이 생겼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코딩한 거를 여기서 돌려볼 수가 있어요.
여기 벌레는 뭐예요?
아, 이거는 debug라 그래서 나중에, 어, 내가 만약 프로그램을 했는데 잘 원하는 대로 동작을 안 해. 그러면은 이 벌레 버튼을 누르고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돌아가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기본적인 블럭들, 우리 블럭 코딩 한다고 했죠?
네.
네, 여기 기본 블럭, 음, 그 다음에 input,
오. 재밌겠다.
자, 하나하나씩 연결해 볼 텐데, 네, 맞아요.
어, 음악도 있어요.
아까 블럭으로 될 때 꼭 영어로 하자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게 왜냐면 이제 실제로 코딩을 하게 되면은 여기, 네, 여기 forever라고 나오죠.
어, 이게 아빠가 하는 코딩이죠.
그죠?
네.
forever 보이죠?
네, 근데 onStart랑 forever랑 뭐가 달라요?
어. 네, 이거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음. 영어로 하자, 한글로 하지 말고 그 얘기를 했던 거고, 좋은 질문이었어요. onStart랑 forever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죠.
네.
그게 뭔지 궁금할 때는 여기 보면 help라고 돼 있죠?
사전을 찾아봐요. 어.
help 누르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on이라고 돼 있는 거는 뭐라고 돼 있어요?
An event that runs when the program starts.
프로그램이 시작되면은 처음 실행되는 이벤트라고 되어 있죠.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on이라고 하는 거는 이벤트에는 항상 on이 붙어요. 버튼 A를 눌렀을 때, 버튼 B를 눌렀을 때, 시작했을 때, 그럴 때는 on이 되는 거고, 자, 요거를 읽는 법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 설명이 나와 있고 밑에 예시가 나와 있죠.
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상세한 설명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what about JavaScript가 그러니까 옆에 자바스크립트 코딩 봤죠? 자바스크립트로는 onStart. 여기도 이름이 onStart죠. 이름이 같으니까 아무래도 보기 쉽겠죠.
네.
혹시 여러분이 영어가 너무 불편하면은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 전체 화면으로 가죠.
네.
네, 이 전체 화면에서 설명을 볼 때 여기서도 언어를 바꿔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전체 설명을 나는 영어로 보는 게 조금 불편하니까 한국어로 볼게요 라고 하면은
음.
이렇게 이러면 한국어로 다시 설명이 나오죠?
시작하면 실행하는 특별한 이벤트로서 프로그램 시작되면 가동되어 실행되는 이벤트입니다.
라고 나오는데 결국에는 아직도 이렇게 좀 영어랑 한글이랑 섞여 있어서 한글이 이렇게 완벽하게 다 되어 있진 않아요. 하지만 어려운 영어 아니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영어 도저히 못 보겠어요 하면은 이렇게 전체 화면 와서 다시 한글로 바꿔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자, onStart에 설명됐죠?
네.
일단 forever는 지울게요. 또 나중에 궁금할 때 다시 해보도록 해요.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연결하는 거니까 뭘 할 거냐면은 우리 처음에 이제 마이크로비트 연결할 때 onStart 시작하자마자 화면에 불을 들어오게 해볼게요. 음, 그러면은 어, basic에 show icon, show 엘이디로 할까요?
불 들어오는 거 되게 되게 좋아하는데. 아, 쇼 엘이디예요.
이거 뭔지 알아요?
음, 일단 저거 스물다섯 개 저거는 저거 점점점점 같은데.
맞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불, 블락을 모양에 찰칵 넣으면 다 붙죠?
내가 원하는 거 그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원하는 불을 켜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요?
와, 재밌다. 색채 같아요.
다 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네, 이제 코딩 끝났으면은 옆에 음, 시뮬레이터라고 했죠.
오! 옆에 떴어요.
실제 연결하지 않더라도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잘 동작하는 것 같네요. 그쵸? 자, 여기서 만약에 다시 나를 실행해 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여기 이게 이제 리셋 버튼을 누른 거랑 똑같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응. 오, 색깔 바뀌었어요.
자, 그럼 실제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네.
자, 여기 마이크로비트 보면은 여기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그거를 컴퓨터에 네, 이 유에스비 포트를 여기에 딸깍 소리가 나게 꼭 밀어주세요.
아, 부러질 것 같아요. 어, 뒤에 불 켰었어요.
딸깍 소리가 났... 네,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저장하기를 누를게요.
어, 보라색 눌러요? 파란색 눌러요?
둘 다 똑같아요. 자, 다운로드를 그럼 누를게요.
큰 거 눌러요.
네, 다운로드를 누르면 네,
어. 어, 뭐예요?
여기 이제 다운로드, 다운로드가 끝났으면은 hex 파일이라고 하는 게 나와 있어요.
Hex?
그거를 마이크로비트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라고 나와 있죠. hex 파일이 우리가 코딩한 파일이에요.
아, 아.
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맥인데 이거는 윈도우즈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hex 파일 나와 있죠.
네.
이거를 자, 복사를 해서 우리 연결, 여기 마이크로비트라고 생겼죠?
와. 어, 마이크로비트 생겼어요. 어, 생겼어요.
네. 자, 여기다가 아까 어떻게 붙여넣기 하라고 했죠?
붙여넣기.
붙여넣기를 하면은 여기서 불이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죠?
깜빡깜빡.
네.
된 거. 어, 어, 복사 좀. 어, 됐대요.
끝나면은 깜빡하는 게 멈춰요.
네.
그럼 잘 돼 있나 볼까요?
어, 다시 방금. 오! 오, 스마일 생겼어요.
짠! 잘 돼 있네. 그죠? 자, 그런데 매번 복사하고 연결하면은 귀찮죠?
귀찮아요. 귀차니즘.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우와.
자, 여기
마법?
설정에 가서 프로젝트 세팅에 가면은 여기 메뉴 중에서 커넥트 디바이스라고 하는 부분이 보여요?
디바이스.
네, 커넥트 디바이스를 하면은 네,
어, 일단 유에스비 연결을 하래요.
네, 연결되어 있죠. 우리 지금 여기 연결되어 있어요.
네. 연결돼서 스마일 떴어요.
네, 그래서
어, 뭐가 갑자기.
네, 마이크로비트를 페어를 하라고 나와 있죠.
네.
자, 연결하려고 합니다. 네, 연결해 주세요.
네. 나이스. 잘 되는 거예요?
잘 됐다고 나오죠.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카피하고 하는 동작이 필요 없어요.
아니, 다운로드 받기만 하면 돼요?
처음부터는 다운로드만 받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볼까요?
네.
모양을 한번 바꿔야지 알 수 있겠죠. 모양을 바꿔보세요.
옆에 시뮬레이션.
잘 됐죠?
오, 됐어요.
네, 다운로드 해보세요.
그냥 누르면 돼요?
네. 자, 아까랑 다르게 다운로드 누르자마자 불이 깜빡깜빡하죠?
어, 어, 빨리 확인해봐요.
이게 끝나야지.
어,
너무 마음이 급해요?
네. 뒤집어봐요.
어, 됐다.
어, 근데 왜 계속 깜빡거려요?
어, 잘 모르겠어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다운로드만 버튼만 누르면 바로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때요?
재밌어요.
쉽죠?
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환경 설정 어떻게 하는지 봤고 코딩 어떻게 하는지 배웠고요. 다음 시간부터 정말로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게 만나요. 바이!